안녕하세요. 오늘은 메이트와 모험친구에 대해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. 마을 돌아다니다가 한 번쯤 보신 적 있을 겁니다. 오른쪽에 이게 메이트, 그리고 왼쪽에 이게 모험친구, 그냥 펫이라고 부를게요. 얘네의 주요 역할이 뭐냐? 이거 꼭 있어야 하냐? 어디서 얻냐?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복잡하지 않아요. 그럼 긴 말 없이 메이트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. 메이트는 뭘 하는 애냐? 전투할 때 옆에서 같이 싸워주는 애입니다. 일반 던전에서도 사용 가능하고 레이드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. 딜 준수한 편이고요. 특히 육성 구간 던전에서 잡몹들을 잘 처리해줘서 편합니다. 고렙 레이드 돌 때도 보스 딜에 나름 기여합니다. 근데 그렇게 비중이 큰 편은 아니에요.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. 남이 꺼내놓은 메이트는 안 보이게 설정할 수 있는데 제 메이트는 소환해놓으면 무조건 봐야 합니다. 크기가 조금 작은 보스를 잡을 때는 이게 은근히 보스를 가리고 보스를 치고 그러면 정신이 좀 사납거든요. 보스 패턴 보는데 지장이 좀 갈 수가 있습니다. 종류는 현재 서큐버스, 아르카나, 네반, 클레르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. 뭐 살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그냥 본인 눈에 이쁜 거 사시면 됩니다. 성능에 큰 차이가 없어요. 다음은 펫입니다. 펫은 기능이 크게 두 가지입니다. 이렇게 던전에 있는 광물을 자동으로 채광해주는 게 첫 번째, 두 번째는 던전에서 보스를 잡으면 코어가 하나 더 나오는 겁니다. 어? 채광도 자동으로 해주고 보스를 잡으면 템 하나 더 준다고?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건 아닙니다. 채광은 보조무기로 채광폭탄을 들고 와서 직접 하면 아무 문제가 없고요. 아이템을 하나 더 주는 것도 이 효과 자세히 읽어보시면 레이드 및 기타 특수전투의 보스들은 적용되지 않습니다. 이렇게 써있어요. 실질적으로 자주 돌게 될 레이드, 이렇게 왼쪽 위에 레이드라고 붙어있는 곳에서는 효과를 못 본다 이 말입니다. 심지어 모든 펫에 채광이랑 추가 코어가 달려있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뭔 말이냐? 내가 중정록이라 할 게 아니면 펫도 사실 필요가 없어요. 결론? 펫, 메이트 둘 다 관상용이다. 마지막으로 입수 방법, 거래소에서 사거나 한정으로 팔 때 사거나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. 일단 거래소는 소비용품, 캐시용품 이렇게 들어오셔서 페이지 넘겨보시면 유저들이 판매 중인 게 잔뜩 있어요. 여기서 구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기간 한정으로 캐시로 팔 때 구매하시면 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겠습니다.